아니 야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 야 너 어디까지 올라가니? 오늘은 상담이 아니라 계정탐방 최초로 로제분이 오셨어요. 그것도 12단죄무. 솔직히 우리 로제 별로 뭐 인식도 구리고 뭐 안 좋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거를 제가 오늘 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랜덤 효과는 조금 아쉬운 편이고 마력 부여는 전부 다 돼 있어요. 님들 이거 본주분 보고 있어요. 로제 까면 안 돼요. 아시죠? 액세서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둠의 군상, 물방무 두 줄 있는 거 사용 중이시네요. 레이드 액세서리 3개도 사용 중이시고 군단 간부의 장식을 쓰고 계십니다. 이거 쓰는 사람 많이 못 봤는데 나는 머리띠 쓰는 사람만 봤거든. 여기 머리 들어가는 거. 마로 3셋은 목걸이, 팔찌, 안대 쓰고 계시네. 투사의 기술 반지. 추가 효과에 크리 한 줄 들어가 있어요. 2%. 아, 지은짱! 아, 팔로우 아리가또! 뀨뀨! 감사합니다. 그렇게 메린 5세트 요즘 되게 좋은 거 쓰고 계시고, 방어구 볼게요. 방어구가 약간 메인이죠. 홍해 쓰는 분들은. 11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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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11강, 16제, 17제, 16제, 19제. 랜덤 효과도 안 볼 수가 없죠. 모스뎀 하나의 극대화 1.5. 이거는 크리의 극대화. 극대화 두 줄. 어우야, 뭐 칭호 이렇게 별표 많이 찍어놨어. 사신, 역시 대전 유저. 신들의 황혼 당연히 있죠. 나도 이거 좀 있으면 따. 나 490판이야 얘들아. 캐릭터 1등부터 3등 안에 드는 사람만 준다는 이게 절대자. 공명도 어떻게 쓰시나 봅시다. 일단 페이지는 4개나 있어요. 레이드 딜링 페이지 같은 느낌이죠. 모스뎀, 양극화, 보스뎀, 적응력까지 쓰시고 M통을 좀 늘렸어요. 그 결과로 M통이 650. 대전 페이지도 한번 볼게요. 이분이 대전 잘하셔서 모속저 50호, HP 50호, MP 50호. 옛날에 HP랑 MP 섞여 있었던 것 같은데. 그리고 M감 100호에 스킬 쿨감 100호 찍으셨네요. 참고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푸어분들은. 이분이 무려 특수 유저시기 때문에 믿으실만 합니다. 사뿌님, 저 오늘 가격이 20개로 쏜즈 먹었어요. 칭찬해주세요. 칭찬비는 쏜즈로 받겠습니다. 쏜즈 보내주시면 제가 칭찬해드릴게요. 포스가 일단 꽉꽉 차있어요. <laughs> 유니크 잠식, 유니크 육참, 유니크 에리스틴 시간, 유니크 초신속, 이거 대전에서 필수죠. 유니크 안보, 이거 안보 진짜 유니크랑 차이 엄청 심해. 엘리안의 초시계도 있고요. 초시계, 오버워치. 잔류하는 엘의 의지도 있으십니다. 수적석천까지 유니크로. 거의 대전 포스랑 뭐 던전 포스 있을 건 다 있으시죠. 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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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ing 짱 많아. 야, 로제 4개. 판타스틱, 판타스틱 좋아요. 레나 3개 키우신 건 칭찬합니다. 푸어가 약간 쿨감이 중요하네. 얘도 초월이 되게 많아서 지금 봐도 거의 다 20초가 넘죠, 스킬 쿨이. 아, 따까리, 따까리, 따까리 짱?
적색 circlet, 크리 6.5예요. 특수효과는 아직 뭐 좋은 거 안 맞춘 것 같은데? 추가 효과는 크리 12%, 극대화 9%, 모든 마클 댐증 2, 성장 단계 댐감 11, 모든 마스터 스킬 마스터 스킬 되게 댐증 좋아하시네 이분. 댐증 엄청 잘 맞춘 것 같아요. 그리고 특수효과는 강인한 스킬 데미지 1%, 아티팩트 링 물방무 2%에 적응력 1%, 크댐증 4% 들고 계십니다. 크댐증 4%에 크댐증 5%, 양극화 1.6짜리 들어가 있으세요. 특수효과. 랜덤 효과, 오, 보댐증 15. 그리고 첫 번째 줄에 모든 마스터 스킬 데미지 증가. 마스터 스킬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좀 이따 데미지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님들 미안해요. 저 로제를 진짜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눈뽕 지리네. 오, 11억? 야, 딜 잘 나오는데? 5월 6천. 얘는 나오고도 계속 딜을 하네요, 이 친구. 약간 지속딜링 느낌인가? 오, 뭐야, 딜 잘 나오는데? 이거 하나 또 깔면 사라지나 확인해볼게요. 하나 깔면 하나 사라지네. 사라질 때 뭔가 파란색 뿅뿅이를 날리고 가네요. 이펙트 좀 키워드릴까요? 그런 느낌이고, 요 또 전자레인지 지지기가 좀 세거든요. 전자기 지지기. 야, 너네 좀 사라져봐. 너무 정신없어. 마클은 3단계를 쓰고 있네요. 3단계를 쓰는 특별한 이유가 있나? 뭐 내가 관리 안 해도 딜은 되게 잘 나오는 것 같은데? 그죠? 이 정도면 말 다 했지 않아? 이거 배틀로이드가 너무 센데? 계속 나와. 그리고 신기한 게 뭐 게일포스도 있고요. 등에 떠다니는 것도 있고, 그냥 친구가 되게 많네요. 나랑 다르게. 아니, 야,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 야, 너 어디까지 올라가니? 헐, 메이플 스토리인가? 이게 바로 매크로 기능? 야, 이렇게 가니까 뭐 거의 그냥 그거네. 그 뭐야, 옵티머스 프라임 나오는 거. 트랜스포머. 야, 트랜스포머 돌격해라! 그런 느낌입니다. 님들 지금 내가 미친 거 발견했는데 <laughs> 1070점이야. <laughs> 미쳤다. 개빨라, 개빨라. 와. 야, 우사인 볼트. 님들 있잖아요. 근데 내가 굳이 방송을 10시로 옮겨야 할까? 12시에 켜도 거의 60명 보는데? 10시에 키면 한 100명 봐주시나요, 여러분? 100명 보면 나 10시에 킬 생각이 있어. 일단은 옆에 뭐 이상한 거 하나씩 소환해주고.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야, 딜은 잘 나와. 딜은 개 잘 나와. 미쳤어. 내가 했는데 1분 컷이 나면은 그거는 캐릭터가 좋거나 장비가 좋거나 하나인데 로제니까 캐릭터가 좋은 거예요. 푸네모네님 이렇게 하는 거 맞죠? 아, G스킬을 번갈아 쓰면은 쿨감이 있어요. 이건가? 아, 그것도 있는데 이분이 벽이라서 쿨감이 더 잘 돼. 이거 제가 찍은 영상이 아니라 화질이 약간 좀 안 좋긴 해요. 그 다음에 하늘에서 떨구는 거. 바로 드랍 스위칭. 약간 안 움직이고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아까 시청자분들이 말씀한 대로 밑에 화면 보면은 코로나랑 프리즈비? 저 G스킬 드러난 걸 계속 써가지고 쿨감 쪽 챙기시는 모습이고, 보면은 지금 쿨타임이 뭐 계속 3초씩 줄어드는데 20초짜리 스킬이 실질적으로 쿨타임은 한 5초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너무 빨라. 일단 매우 빨라요. 그리고 또 좋은 점, 프오 갓케인 점이 되게 맵슬 범위가 넓고 거의 자동사냥 느낌이라 아예 캐릭터 자체가 안 움직이네. 앉아서 하시는데? 네, 시작하자마자 버프 켜주고 게일포스. 그 다음에 융단폭격. 야, 융단폭격 지려. 눈뽕도 지려. 앞이 안 보여. 그 다음에 몰라요. 뭐 막 돌리면서 막 뭐 돌려요? 막 뭐 돌려요? 전기충격기. 융단폭격 키고 저 뺑글이 돌리면서 그냥 지지는 느낌? 여기도 보면 또 융단폭격 쓰고 그냥 달리면서 몬스터 소환하죠. 트로시의 둥지는 달려야지 몬스터가 나와서 융단폭격이 한 스킬 3개 정도면은 맵이 거의 정리가 되네요. 배틀로이드 뒤에 써주고요. 빙결 잘 들어갔어요. 전기지짐이 저거 6타가 다 들어가면 진짜 센 것 같아요.